씬씬 샤워하러 가자.
씬씬 예뻐 하자.
가자.
씬씬 예뻐 하자.
씬씬 가자, 샤워하러. 가자. 샤워하러 가자.
뜨신 물 나오더라.
가자, 샤워하러 가자. 가자. 가자, 샤워하러. 씬씬 가자. 샤워 가자, 그냥.
이리 와.
가자.
씬씬 깎아줄게. 씻고 안 예뻐 하고 깎아줄게. 오조조조조.
못 튕기니까 힘이 장난이 아니야.
얼른 산책하자. 아이 예뻐. 알았다. 근데 씻고 씻어야 예쁘지. 그래야 신라. 응? 가자. 좀 물 넘쳐서 난리다. 가자. 이리 와. 옳지 우리 씬씬이야. 아이고 착하네. 아이고 착하네. 울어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. 이런 방법이 이런 방법이 있었나?
<laughs> 나아졌다, 나아졌다.
울어저저저저저저. 옳지.